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첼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죠?
오늘 경기를 치르는 나폴리입니다. 4-3-3 포메이션입니다. 이 시스템에서 역시 3명의 미드필더의 역할 중요하겠죠?
그렇죠. 윙어들이 수비 가담을 많이 못 해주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허리 싸움을 얼만큼 잘해주느냐, 이 세 명의 미드필더 역할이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피오렌티나. 오늘 감독은 일단 포백을 세웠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중원을 만들었고 투톱은 또 넓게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4-4-2 다이아몬드 운영에서 투톱이 저렇게 넓게 벌어지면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뒤로 처지는, 네, 실질적인 원톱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거의 유사한 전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나폴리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전반전 시작됩니다. 케빈 프린스 보아텡 때려야죠. 슛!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쳐넣는군요.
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골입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슬라이딩 태클 때렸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케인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모드리치. 공 잡는 베일. 더브라이너 그대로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네요. 골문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날입니다.
나폴리의 전반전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군요. 에릭 풀가르, 더브라이너, 크로스입니다. 압박이 들어왔습니다만 워낙 퍼스트 터치가 좋기 때문에 지켜냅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풀가르, 태클의 타이밍을 뺏겼습니다. 보아텡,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케빈 프린스 보아텡, 토니 크로스. 자, 페페입니다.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리턴 키미히 돌려봤습니다. 공 잡는 페첼라, 베일입니다. 셰이머스 콜먼, 베일, 풀가르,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메르턴스, 후멜스의 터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들어갑니다. 해리 케인. 나폴리가 한 골을 더 기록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경기가 뒤집힐 가능성 상당히 줄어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경기를 조금 더 여유롭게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메르턴스
Ci saranno 2 minuti di recupero.
122분을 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키미히, 메르턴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리베리인데요. 밀란 바델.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키미히, 해리 케인의 볼터치. 밀렌코비치. 크로스인데요. 슈팅! 골대 맞고 나옵니다. 크로스의 터치. 리턴, 베일 돌려봤습니다. 크로스를 올렸는데 상대에게 갔습니다. 이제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모드리치, 요주아 키미히, 키퍼 펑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리턴 패스. 밀란 바델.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더브라이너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득점합니다. 야, 이 선수 오늘 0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Il gioco è fermo per una sostituzione.
오늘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좋은 위치 선정 그리고 확실한 헤딩골 마무리입니다. 대단한 득점이네요.
세바스티안 크리스토포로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 감독까지 아쉬워하는군요. 동료들도 허탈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선수 본인도 아주 아쉬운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해리 케인 그대로 들어갑니다. 해리 케인.
자, 팬들이 야유를 보냅니다. 골키퍼 기량이 좀 떨어지는 선수가 골문을 사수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6대 0입니다. 자, 이기고 있는 팀의 감독은 상당히 흡족하겠는데 찾아온 기회들을 공격수들이 족족 살려주니까 양팀의 전력차가 점수에서 그대로 드러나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원래 실력도 좋은 팀입니다만 오늘은 정말 one shot one kill이네요.
네.
네, 모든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베나시, 크리스토포로, 키에사의 골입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주심이 경기 속개합니다. 6대 1입니다. 자, 그래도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한 골 만회를 해냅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네, 그것이 프로 선수의 자세입니다.
네. 모드리치의 볼터치, 요주아 키미히, 토니 크로스,
자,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러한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고메스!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이렇게 코너킥 계속 얻어내면 결정적인 찬스가 올 텐데요. 반칙 상황이지만 프리킥 선언됩니다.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결정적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라인 아웃이죠. 네, 골킥입니다. 땀 범벅이 돼 있는 피오렌티나 선수들. 하지만 점수차가 너무 큽니다. 경기를 뒤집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자, 바델. 그렇습니다. 키미히.
Ci saranno 3 minuti di recupero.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자, 척척 들어맞고 있는 패스입니다.
네, 패스에 집중.
키퍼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휘슬 울립니다. 나폴리가 승리했습니다. 오늘 치고받는 경기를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쉽지만 one side 게임으로 한 팀의 일방적인 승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정도로 스코어가 벌어졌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두 팀 간의 수준차가 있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네.